우리 함께 살아가기를 위하여!
이천십이 년 임진년 한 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도서관에 가면 책도 보지만 거기서 얘기도 나누고 도서관에 가면은 또 어, 글을
나 거기 살고 싶었네.
기와 지식 강국의 영.
이천십이 년 영우해는 우리 모두의 희망과 꿈을 실현해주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모두가 독서에 뜻을 모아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두가 책을 읽는 한 해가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독서의 해이기도 하기 때문에 알면 보이고 보이면 또 사랑하게 된다고 하는데 우리 국민이 창의성 있는 국민으로 성장하리라고 봅니다. 그 기본의 바탕은 책에 있다고 늘 생각해 봅니다.
금년엔 책을 더 많이 읽고 또 글도 많이 쓰고 우리 모든 국민이 더 많은 지식과 정보로 무장하는 그런 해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이 년 올해는 엄마와 아빠와 아이와 함께 책을 많이 읽고 아이의 생각 주머니를 키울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도 여러 가지로 어려운 것이 많은 해입니다. 바로 이럴 때에 책이라는 것은 우리한테 위안이 되고 위로가 되고 우리의 힘을 재충전시켜주는 그러한 매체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건투를 빌겠습니다.
우리 국민 모두와 또 우리 도서관 모두 함께하는 좋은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올 한 해는 우리 온 국민들이 함께 우리 정신의 양식인 책을 많이 읽고 우리의 정신이 더욱 풍요로워지는 그러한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